합시다. 자, 오늘 해야 되는 작품은 고전시가 10강의 만언사인데요. 여기 제목의 의미부터 한번 살짝 정리합니다. 자, 끝이 사로 됐다는 거 이건 뭐란 얘기야? 가사, 노랫말 이 뜻이지, 그지? 그럼 만언의 의미는 뭘까? 만, 만만, 가득하다 이 말이야. 많다 이 말이야. 어는 뭐야? 말, 말이 많다. 할 말이 많아요 이 말이야. 할 말이 많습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조심할 게 있어. 이게 이제 자기가 유배지에 가면서 유배지에서 이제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거든? 근데 보통 유배지에 갔을 때 사람들은 어떻지? 왜 유배를 당하지? 모함을 당하거나 정치적인 어떤 그 알력관계에 의해서 떠밀려가지고 간 경우가 많잖아. 근데 얘는 실제 자기가 잘못한 일 때문에 간 거야. 그래서 다른 작품에서는 유배지에 갈 때 되게 의연한 태도. 난 사실은 잘못이 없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가게 됐다라는 어떤 그런 떳떳함 같은 게 있다면 이 작품은 자신의 잘못을 반성해. 잘못을 반성합니다. 다른 유배가사 작품이랑 조금 느낌이 달라요. 그 다음에 유배지에서, 그럼 봐봐. 유배를 갔는데 얘는 엄청나게 높은 그 고위 관직이 아니었어. 그냥 적당한 관직이었던 거지. 그러면 유배지에 갔을 때 사람들이 얘를 어떻게 대우했을까? 함부로 대우해. 왜? 챙기지 않습니다. 고위 관직들이 만약에 유배지에 가잖아? 그럼 챙긴다? 왜? 지금은 여기 와 있지만 그 사람들이 다시 정계에 뭐 할 확률들이 높아. 진출할 수 있거든. 돌고 도는 거니까 정치라는 게 그래. 내 말 알겠냐? 그래서 엄청나게 그 지역 유지들이 줄을 대고 잘 보이고 막 자기 자식들 거기 가서 공부 가르치고 막 이런다고. 그러나 얘는 그런 급이 아닌 거지. 그러다 보니까 유배지에서 생활이 얼마나 비참했겠냐. 그래서 그 비참함에 대한 얘기를 한다. 비참한 유배 생활. 아주 고통스러운 유배 생활에 대해서 우리한테 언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겠냐? 자, 그래서 자신의 비참한 유배 생활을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지 네, 한번 내용으로 확인하면서 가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부분입니다. 산악 같은 높은 물결, 뱃머리를 둘러치네. 갑자기 뭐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야? 물결이 높이 치고 있다는 거지? 이 얘기를 왜 할까? 화자가 지금 뭐 타고 이동하고 있다는 거야. 배를 타고 이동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옆에다 둘러치네 옆에다 쓰세요. 배를 타고 이동하고 있음. 왜? 왜 배 타고 이동할까? 얘가 섬으로 유배 가거든. 그 섬 이름이 뭐냐? 멸치가 많이 나기로 유명한 섬. 무슨 섬? 옛날에 정약용도 거기, 옛날이가 아니죠. 정약용도 여기에 유배 갔었는데 추자도로 유배를 가고 있습니다. 알겠냐? 참고하시고요. 여하튼 추자도 섬으로 유배감. 유배지가, 이 사람 유배지가 섬입니다. 네, 추자도예요. 네, 그래서 글로 가기 위해서 지금 못 타고 가고 있다는 거야. 배를 타고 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거예요. 이해됐죠? 자, 그 다음 봅니다. 크나큰 배 조리 젓듯 오장육부 다 나온다. 오장육부 다 나온다는 게 뭐야? 다 내 속이 다 뒤집혀져가지고 다 튀어나올 것 같다 이 말이죠. 얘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배멀미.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일동장류가 기억나냐? 일동장류가 기억난다고 해줘. 네, 거기서도 일본 갈 때 밤에 대풍이 불어가지고 배가 그냥 막 올라갔다 내려왔다니까 다 배멀미하고 막 뒤집어지고 막 난리 났었잖아. 그런 것처럼 똑같이 얘도 지금 배멀미하고 있어요. 그 다음 갑니다. 천은 입어. 천은이 뭐야? 하늘의 은혜. 여기선 누구의 은혜? 임금의 은혜를 입어. 남은 목숨 그나마 다행이라는 거야. 안 죽여서. 남은 목숨 맞아 진케 되겼구나. 남은 목숨을 마저 진. 다할 진짜거든. 다하여 살 수 있게 되었구나. 이 말이야. 원래는 얘가 뭘 당해도 션찬을 파냐 지금. 죽임을 당할 수도 참수 당할 수도 있었는데 임금이 살려줘서 어디로 보내고 있다 이거야. 유배로, 네, 유배로, 유배지로 보내고 있다 이겁니다. 초한건곤 한 영중에 장군 기신 대련이와. 자, 초한건곤 한 영중에 그랬네. 영중이라는 게 뭐냐? 영중. 영중이라는 게 뭐야? 진영, 병영 이런 말 쓰죠? 네, 군사들이 모여있는 곳. 그런 영중에 장군 기신 대련이와. 자, 한나라의 장군 기신이라는 사람이 있었어. 기신 밑에 써놔. 한나라 장군. 한나라 장군처럼 되려 했고, 초한건곤은 뭔데? 그 앞에 초한건곤? 초나라랑 누가 싸울 때? 한나라가 싸울 때 내가 한 영중의 장군 기신처럼 되려 했고, 또 서풍낙일 명나수에, 서풍낙일, 서풍, 서쪽 바람에 낙일, 해가 질 무렵, 명나수에, 명나수는 뭐야? 물 이름입니다. 명나수에 굴삼년은 불언이라. 굴삼년은 불언에다가 밑줄 긋습니다. 아까 얘기했지? 굴원이라는 사람이 있었어. 난 더러운 짓은 안 한다 라고 했던 충신입니다. 그 굴원이라. 아, 굴원처럼 내가 해보려고 했는데, 응? 내가 그런 굴원까지는 내가 될 수 없었을 것 같아. 그래서 뭐라고 말했어? 차역 천명 할 일 없다. 차역 천명으로 무슨 말이야? 이역시, 차역, 이역시, 천명, 하늘의 명이라. 할 일 없다. 할 수 없다. 일생일사 어찌하리. 한 번 태어나고 한 번 죽는 것을 어찌할까. 도리가 없다는 거죠. 한 번 태어났으면 죽는 건 몇 번밖에 안 된다는 거야. 한 번밖에 안 돼. 근데 내가 아직 죽지 않고 임금의 은혜로 잘못을 저질렀지만 임금의 은혜로 살아서 지금 어디로 가고 있다는 거야. 유배지까지 가고 있어요. 나는 누구처럼은 못했다는 거야. 굴원처럼은 못했다 이 말이야. 되려고 했으나 못했다 이 말이야. 아, 이해돼 안 돼? 이해됐죠?
자, 그 다음 출몰사생 삼주하에 노지우고 닻을 지니. 자, 출몰사생, 출몰, 뭐해? 사생, 출몰사생. 삶과 죽음이 교차한다 이 말이야. 삶과 죽음이 교차하는 삼주야. 3일 밤 낮을 이 말이죠. 노 지우고 닻을 지니. 뭐 했어? 노. 노 적고요. 또 닻을 이제 드리우니 수로천리 다 지내니 추자섬이 여기로다. 드디어 도착했네. 어디? 추자섬. 네모칸 칩니다. 자, 여기 추자섬이 바로 아까 미리 얘기했어. 얘가 이게 목적했던 목적지지? 얘가 목적지. 자신의 어디? 이 목적지가 자신의 어디요? 유배지지 뭐. 추자섬이 지금의 추자도 얘기하는 거 아니요. 도착했네 이제. 아우 이제 배멀미는 끝날 것다. 이제 살 것 같네. 그제? 자, 그 다음 갑니다. 도중으로 들어가니. 도중이 뭐야? 섬 안으로 이제 들어갔다 이 말이야. 자기가 여기서 지내야 되니까. 적적하기가 태심하다. 왜 적적해? 사람이 있을까? 거의 무인도급. 거의 무인도급. 너무 조용하고. 태심하다. 태심. 너무 심하다 이 말이야. 조용한 게 너무 심해. 다시 말해 이거는 한가로운 거, 여유, 고요함, 한중진미예요. 그게 아니야. 너무 적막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지. 이해되겠죠? 선생님이 똑같이 혼자 있어도 한중진미를 말하는 사람이 있고 외로움과 적막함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랬잖아. 문맥에 맞게끔 해석을 좀 하셔야 됩니다. 얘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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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해서 외롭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사면으로 돌아보니 날 알리가 뉘 있으리. 설의법이죠. 알 사람이 있어 없어? 없죠. 당연히 없지. 지금 막 유배 왔는데 누구 아는 사람이 있어. 보이나니 바다히요 들리나니 물소리다. 표현법 뭐야? 보이는 거 뭐밖에 없어? 바다. 들리는 거 뭐밖에 없어? 물소리. 감각은 뭐랑 뭐를 같이 썼어? 시각이랑 뭐? 청각 같이 쓰고 있죠? 네. 시각, 청각 같이 썼습니다. 순서를 좀 바꿔 썼네. 시각이 앞에, 청각이 뒤에. 쏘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시각, 청각. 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벽해상전 갈린 후에. 벽해상전이 뭐지? 벽해상전? 원래 상전, 뽕나무 밭이었는데 뭐로 바뀌어버렸어? 바다가 됐다 이 말이야. 그럼 벽해상전이라는 한자 성어가 나오면 무슨 의미로 쓴 거야? 급격한 변화라는 의미로 쓴 거야. 벽해상전, 급격한 변화가 생겨서. 뭐라고? 벽해상전? 급격한 뭐라고? 변화를 말하는 겁니다. 급격한 변화가 생겨 갈린 후에 모래가 모여 섬이 되니, 모래가 모여 섬이 됐다 에다가 밑줄 긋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섬은 별로 가치가 있는 섬이 비옥한 땅 이런 거 있다 없다? 없단 얘기야. 그냥 모래가 이렇게 모여서 섬이 됐다는 거야. 비옥하지 않음이라고 써줘. 농작물이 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지. 추자섬 생길 때는 천작지옥이로구나. 천작지옥. 여기다 밑줄 그어. 천작지옥이 뭐야? 천작. 누가 만들었어? 하늘이 만든 뭐? 지옥이로구나 이 말이야. 어디를 이렇게 가리켜서 얘기하고 있는 거지 지금? 자기가 도착한 어디? 모래밖에 없대? 비옥한 땅이 없어? 어디를 갖고 이렇게 말한 거야? 추자도를 가지고. 추자섬을 가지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럼 자기 유배지니까 추자도에 대한 인식이 지금 좋아 나빠? 나쁜 거지. 그래서 부정적인 인식으로 여긴 지옥 같은 곳이야 이렇게 표현한 거야. 실제 우리가 추자도를 가보면 섬이 무지하게 뭐할까? 아름다워. 근데 본인이 지금 유배지에 온 상황인데 자연이 아름답다는 말이 지금 나오겠어? 안 나오지. 여긴 지옥 같은 곳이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부정적 인식이에요. 자기 상황에 따라 자연에 대해서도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야. 내가 기분 좋아 봐. 자연도 어때? 아름답지 뭘. 내가 지금 유배지에 왔는데 아름답게 보일 리가 있어 없어? 없는 겁니다. 아, 이해됩니까? 네, 됐어요. 그 다음 갑시다. 어디로 가잔 말고 네 집으로 가잔 말고 대꾸법 계속 쓰고 있죠? 갈 곳이 있다 없다? 갈 곳 있어 없어? 없단 얘기입니다. 눈물이 가리우니 걸음마다 엎드려진다. 걸음마다 엎드려진다는 건 뭐야? 엎어질 것처럼 걷고 있다라는 겁니다. 뭐가 느껴져? 서글픔, 쓸쓸함 이라고 써주세요. 이 집에 가서 의지하자. 가난하다고 핑계하고. 제가 여기서 좀 기거를 해도 될까요? 아우, 저희 집은 가난해요. 계실 곳이 없습니다. 이렇게 한다는 거지. 문전박대 당하고 있는 상황이죠. 저 집에 가서 주인하자. 연고 있다고 칭탈하네. 저 집에 가서 아이고 조금 여기서 좀 주인이 계실까요? 저 좀 어떻게 좀 여기서 좀 머물 수 있을까요? 라고 했더니 칭탈하네. 핑계를 댔다 이 말이야. 칭. 뭘 칭하든지 간에 뭘 말하든지 간에 핑계를 대고 있다 이 말이야. 칭탈한다라는 건 핑계 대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 집에 가 의지하자. 저 집에 가 주인하자. 가난하다 핑계하고 연고 있다 칭탈하네. 지금 문장 구조 어때? 똑같죠? 어떤 표현법도 느꼈어? 대꾸법 느끼셨으면 돼요. 자, 이런 대꾸법을 통해서는 지금 내용은 어떠니? 반대 내용이니 유사 내용이니? 유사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고립된, 점점 고립된, 찾아갈 곳이 없는 화자의 상황이죠. 고립되는 상황이다라는 거 느껴지네요. 찾을 사람도 없고 반기는 사람도 없고 갈 곳도 없고 있을 곳도 없고 그런 상황이다 이겁니다. 이때 쓸 수 있는 한자 성어 말하면 뭐가 가능할까? 고립무원? 네, 이런 상황 되겠죠? 하하, 어떻게 하나 보자 그러면. 자, 이 집 저 집 아무된들 적객주인 누 좋탈고. 적객주인은 무슨 말이냐? 적객주인. 적객주인.
객. 객이 뭐야, 객? 손님, 손님. 귀양 온 사람들을 누가 좋다 하겠는가? 유배지에 온 사람을 누가 좋다고 하겠는가? 관력으로 핍박하고 새 부득이 맡았으니, 새 부득이 라는 말이 원래는 사세부득이라는 말이죠. 사세부득. 어쩔 수 없이 맡았다 이 말이야. 사정상 어쩔 수 없이 맡았으니 관체다려 못한 말을 만만할 손 내가 듣네. 자, 만만할 손 내가 듣네에다가 밑줄 긋습니다. 이 말이 왜 하는 거야? 사실은 여기 유배지에 여기에 온 사람들을 여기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반겨 맞을까 싫어할까? 싫어하고 있다라는 걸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래서 관원들한테 주민들이 하고 싶은 말을 지금 당장 관원이 안 보이니까 내가 보이니까 사람들이 다 누구한테 그 말을 하고 있다는 거야. 나한테 그 말을 하고 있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듣네 밑에다가 이렇게 써주세요. 내가 듣네 밑에다가 환영받지 못하고 있는, 환영받지 못하는 화자의 신세다. 이렇게 정리하세요. 환영받지 못하고 있는 화자의 신세입니다. 세간의 그릇 흩어지며 역정내어 하는 말이 저 나그네 헤어보소 주인 아니 불쌍한가 라고 했다는 거야. 저 나그네 헤어보소, 헤어보소라는 거 뭐야? 생각해보세요 이 말이지. 주인 아니 불쌍한가. 주인 밑에 의역 집어넣을까? 집주인. 집주인을 말합니다. 집주인. 아니 불쌍한가. 아니 불쌍한가에다가 밑줄 그시고요. 화자의 처량한 신세라고 써주세요. 자, 다시 말하면 이게 뭔 말인데? 저 나그네라는 거는 유배지에 온 사람을 말하는 거야. 유배당한 사람. 유배지에 온 사람. 유배지에 온 사람. 그 다음에 아까 주인 있지, 주인? 이 사람을 맡은 사람. 뭔 말인지 알겠냐? 나그네를 맡은 사람이야. 근데 이 주인에 대해서 사람들이 다 어떻게 평가해? 집주인이 다 어떻다고? 집주인 참 뭐하다? 불쌍하다. 이렇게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다는 거야. 그럼 이런 말을 한다고 하고 있다는 거는 유배지에 온 화자의 신세가 뭐하다는 걸 알 수 있어. 아무도 안 반기잖아. 처량한 신세다라는 게 알려지는 거죠. 화자의 처량한 신세. 아무도 안 반겨. 사람들이 오히려 그 유배객을 맡은 주인을 불쌍하다고 말해. 유배 온 사람에 대해서는 아유 뭐 저 새끼 뭐 이거 이따 가고 있다 뭐 이렇게 하고 그 사람을 담당하고 있는 주인한테 아이고 주인이 불쌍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 유배지에 온 사람에 대한 처량한 신세가 느껴진다라는 겁니다. 상황이 됐죠? 상황이 돼 안 돼? 되죠? 오케이. 그 다음 갑니다.
자, 이 집, 저 집, 잘 사는 집, 한두 집이 아니어든, 어우, 잘 사는 집이 그래도 좀 있나 봐. 관인들은 인정받고 손님네는 호건을 들어. 호건이 뭐야, 호건? 함부로 하는 말, 욕설. 아, 함부로 하는 말을 막 듣습니다. 관인들은 인정을 받는데, 관인은 뭔데? 관아에서 관직이 있는 사람들은 인정을 받아요. 이때 인정은 뇌물로 보시면 돼요. 뇌물, 선물, 뇌물. 좋게 말하면 선물, 나쁘게 말하면 뇌물. 자, 관인들은 선물 받고요. 손님들은 함부로 하는 말을 들어가며 구타여 내 집으로 연분 있어 와 계신가. 내 집에 연분이 있어서 왔어요 라고 말한다는 얘기죠. 칠판 봐봐. 그럼 어떤 주인도 이런 유배지에 온 사람을 별로 맞이하고 싶지가 않은 거야. 무슨 연분으로 우리 집에 왔어요? 이렇게 자꾸 말한다는 거야. 우리 집에 안 왔으면 하고 사람들이 바라고 있다는 얘기죠. 오케이, 그 다음 갑니다. 내 사리가 담박한 줄 보시다야 아니할까. 내 사리가 담박하다. 사리에다 밑줄거. 사리. 사리가 뭔데? 사는 모습. 담박한 줄. 담박한 줄에다 밑줄거. 욕심 없이 깨끗함. 욕심이 없이 깨끗하다 이 말이야. 내 사리가 담박한 줄 보시다야 아니할까. 보면 알지 않습니까? 이 말이야. 앞뒤에 전답이 없고요. 물속에는 물속으로 생애하여. 자, 앞뒤에 전답이 없고요. 물속으로 생애한대. 이 생애가 뭐야? 생계 유지를 말하는 거야. 물속에서 생계를 유지한대. 다시 말하면 이 집은 뭐로 먹고 사는 집이야? 농사 아니면 고기잡이? 고기잡이. 생계하여. 앞언덕에 고기 낚아 운역에 장사가니. 앞 언덕에서 고기를 낚시해가지고 윗동네에 가서 그걸 팔면서 우리가 살고 있다 이 말이야. 삶이 되게 넉넉하게 풍족하게 사는 집이야? 아니면 곤궁하게 사는 집이야? 곤궁하다 이 말이죠. 삼망 얻어 보리섬이 믿을 것이 아니로세. 삼망. 이렇게 얻은 삼망으로 얻은 네, 보리섬이 믿을 것이 아니로세. 그 보리섬 갖고는 이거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이 말이야. 자, 삼망 밑에 쓰세요. 원래 삼망은 뭐냐? 밑에다가 아예 주석으로 써놔. 벼슬아치를 뽑을 때 후보자를 3명 만듦. 그게 삼망이야. 삼망을 얻어. 다시 말하면 벼슬아치가 될 수 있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 후보까지 올라가는 것도 보리섬이 다 믿을 것이 아니로세. 보리섬 갖고 되는 건 아니다. 뇌물 주고 인정 주고 이렇게 해서 될 일은 아니다 라는 걸 한번 얘기를 한 겁니다. 상황 파악 됐어? 됐어. 그 다음 갑니다.
신겸처자 세 식구에 호구하기 어렵거든. 호구하기 어렵거든에다가 밑줄 긋습니다. 호구가 뭔데 호구? 입에 풀칠한다 그러지 보통? 먹고 사는 생계를 의미하는 거야. 호구 밑에 써놔. 생계. 먹고 사는 것이 어렵거든. 양식 없는 나그네는 무엇 먹고 살려는 거. 나그네는 나그네에다 밑줄 거. 이 나그네가 누굴 가리키는 거야? 유배객을 말하는 거지. 여기선 누구라고 보시면 돼? 화자라고 보시면 되겠죠? 무엇 먹고 살려는 거, 무엇 먹고 살려는 거에다가 밑줄 그시고 이게 집주인의 한탄이죠. 집주인의 한탄. 아유, 우리 식구들끼리도 먹고 살 게 없는데 네가 우리 집에서 기거하면 너는 뭐 먹고 살 거니? 이렇게 한탄하고 있는 겁니다. 내 말 알겠니? 자, 느껴져? 지금 유배지에 도착한 나가 기거할 곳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 집 저 집 다니다가 한 곳의 집주인에게 여기서 몸을 좀 의탁해도 될까요? 이렇게만 부탁하고 있는 거잖아. 그때 집주인이 기본적으로 뭐 하고 있는 모습이야? 거절하고 있는 모습인 거지. 그지? 우리 식구들끼리도 먹고 살 게 없고 우리 너무 가난하고 우리는 할 일이 너무 네가 해줄 게 뭐가 없고 이러면서 사실은 거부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겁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집이라고서 볼송가 기어들고 기어나며. 이건 집이라고 볼 수 없다는 거야. 왜? 기어다닌다는 얘기지. 구미야 구멍. 동굴 같다 이 말이야. 방 한 칸의 주인 되고 나그네는 잘 데가 없네. 방이 몇 칸? 한 칸. 거기 주인들 다 들어가 있으니 나그네는 잘 데가 없다. 띠자리 한 입 주어 다마에 거처하니. 얘들아, 띠자리를 줘가지고 다마에 거처했대. 다마하면 어디 밑에 지금 있다는 거야? 담장 밑에 지금 거처한다는 거야. 제대로 된 방이 아닌 거지? 자, 다마에 거처하니 밑줄 그시고요. 비참함이라고 써줍니다. 엄청 비참해. 띠자리 한 입 줬다는 건 뭐야? 돗자리 같은 거 이렇게. 어? 그런 거 하나 줘가지고 지푸라기 엮은 거 같은 거 하나 줘가지고 담장 밑에 깔고 거기에 거처하니 냉지에 누습하고, 냉지 바닥은 차갑고요. 누습, 습기는 엄청 많고요. 짐생도 하도하시야. 짐승도 많아. 어떤 짐승? 쥐, 쥐. 이런 것도 막 탁 막 이런 상황이다 이 말이죠. 이해됐죠? 발남은 구렁배암. 발남은 이렇게 엄청 길이가 나름 큰 한 발 남짓한, 발이라는 게 이제 어떤 숫자적인 개념을 얘기하는 거야. 한 발 남짓한 구렁매미. 뼘 넘은 청진의라. 청진의라에다가 밑줄 그어. 지네, 푸른 지네라고 보시면 돼. 지네 알지? 지네? 발 막 있는 거? 푸른색의 지네 같은 것들이 막 있다 이 말이야. 좌우로 둘렀으니 무섭고도 징그럽다. 너무 벌레가 많아요. 이러면서 있게 된 상황을 얘기한 거죠. 그죠? 자, 우선 여기까지 끊어볼게. 엄청 길었지만. 화자의 어떤 생활이 느껴져? 화자의 비참한.
유배 상황이 느껴지죠? 아무도 거두어지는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 그나마 이 집주인이 어디 한 켠 내줬어? 담 아래에다가 거기서 돗자리 깔고 지내라 이렇게 해준 거지? 벌레 엄청 나오고 막 소름 끼치는데 거기서 그나마 자리를 폈다 이 말입니다. 상황이 됐죠? 됐니? 됐어요. 자, 한번 정리 먼저 해봐. 배 타고 어디로 들어왔어? 추자섬 들어왔습니다. 사실은 되게 아름다운 섬이었을 텐데 이 사람들은 아름다움은 지금 보여 안 보여? 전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섬에 대해서 말하는 게 되게 어떻게 말했어? 긍정적으로 말했어? 부정적으로 말했어? 부정적인 진술들이 막 있었죠. 그러면서 자신이 아무도 아는 사람도 없고 자기 알아봐주는 사람도 없고 먹고 사는 것도 여기서 해결할 수 없으니까 고립되고 부정적 상황이 반복되고 있는 걸 계속적으로 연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비참한 생활이 강조되고 있다. 이 정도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갑시다. 서산에 일락하고 시간 배경이죠? 서쪽 산에 일락. 앞에서 나왔네. 뭐가 저? 해가 진다 이거네. 무슨 배경이야? 시간 배경. 저녁입니다. 금은밤 어두운데. 마찬가지 시간 배경. 달이 안 떴어. 금은밤이야. 어두운데요. 남북촌의 두세 집에 솔불이 희미하다. 솔불? 솔불이 뭐냐? 말 그대로 솔불이죠? 네. 소나무나 이런 거 지푸라기 이런 걸로 네, 불을 켜고 있다 이 말이지. 어디서 슬픈 소리 내 근심 더하는고. 별포에 배 떠나니 노젓는 소리로다. 별포는 뭔데? 그치, 포로 끝났으니까. 포구. 항구 얘기하는 겁니다. 포구, 배가 드나드는 곳에 배가 오늘은 떠나나 봐. 노젓는 소리가 들렸대. 눈물로 밤을 새와 아침에 조반드니 아침밥을 받았어요. 덜 쓸은 보리밥에 무장덩이 한 종자다. 무장덩이가 뭐야? 그냥 막장. 그렇지. 이런 된장 막장 같은 거 한 덩이만 그냥 떡하니 있다 이 말이야. 한수를 떠서 보고 큰 덩이 내어놓고 그도저도 아주 없어 굶을적이 간간이라. 굶을적이 간간이라에다가 밑줄 짝. 아니 이런 보리밥에 이런 막장도 없어가지고 그냥 뭐 할 때도 많았다는 거야. 굶을적도 많다라고 표현했죠? 굶을적도 많은 걸 우리가 한자성으로 얘기할 때 뭐라고 말해? 삼순구식이라는 표현을 써. 삼순, 이 순자가 열흘 순자거든? 30일 동안 몇 번 먹는다는 얘기야? 9번 먹어요. 이 뜻이야. 그래서 굶을 적도 많더라. 간간히 굶기도 했어요. 이 말이죠. 자, 계속되고 있는 유배 생활에 뭐가 느껴져? 비참함. 네, 느껴집니다. 네, 계속 갑니다. 먹을 것도 없어. 자, 여름날 긴긴 날에 배고파 어려워라. 너무너무 배가 고파. 의복을 돌아보니 한숨이 절로 난다. 자기 옷을 보니 한숨만 나온다는 얘기죠. 왜? 남방 염천 찌는 날에, 남방 염천 찌는 날이니까 아마 계절 배경은 어딘 것 같니?
여름이죠? 네, 여름인 것 같습니다. 빠지 못한 누비바지. 빨지 못했어. 근데 빨지 못했는데 지금 무슨 바지 입고 있냐? 누비바지 입고 있는데? 누비바지는 어느 쪽 옷이요? 겨울옷 아닌가? 야, 이거 지금 상황이랑 맞아 안 맞아? 안 맞죠? 옷이 한 벌밖에 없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땀이 배고 때가 올라와서 굴뚝 막은 덕석처럼 느꼈는데, 굴뚝 막은 덕석이 뭐야? 옛날에는 이렇게 굴뚝이 있잖아. 여기에 천 같은 걸로 이렇게 여기를 막아놓고 놓을 때가 있거든? 그럼 여기가 이게 연기가 올라가는 길이니까 이 막아놓은 천이 되게 어떻게 되겠어? 새까맣게 되겠지? 그게 덕석이야. 그런 걸레. 덕석. 걸레라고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그런 덕석인가. 덥고 검기 다 버리고도 더운 거랑 옷이 까만 거는 그냥 그렇다 치고도 내암새를 어이하리. 제대로 씻지를 못해가지고 빨래를 제대로 못해가지고 뭐 난다는 거야. 냄새난다 이거죠. 자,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모습? 비참한 유배 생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돌려서 말하니 아주 대놓고 사실적으로 묘사하냐? 사실적 묘사죠? 네, 사실적 묘사. 진짜로 밥을 제대로 못 먹고 있고요. 냄새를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어떤 사실적 묘사가 들어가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주제는 이미 나왔어요. 이 작품에서 말하고자 하는 건 자신의 어떤 생활을 보여주고 있다. 비참한 유배 생활을 보여주고 있다. 정리하시고요. 주된 표현적인 특징은 뭐야? 되게 사실적. 그리고 현실적으로 얘기했다는 거. 기억을 합니다. 자, 표현법적으로는 뭐 들어가 있었어? 당연히 설의법도 있고 대구법도 있고 그 다음에 묘사적인 것도 있었죠. 아름다운 자연 풍광을 묘사하는 게 아닙니다. 비참한 사실적인 이 현실적 모습을 묘사하고 있었죠. 이렇게 기억합니다. 알겠니? 네. 자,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다른 유배 가사와는 다른 점이 있었다라는 거 기억합니다. 앞에서 말했어. 자신의 어떤 의연함 같은 걸 말하지 않습니다. 의연함 그런 거 없어. 생활이 너무 모하다는 걸 오히려 강조해. 비참한 걸 강조하고요. 뒤에 가면 자신의 잘못을 반성합니다. 그리고 다시 복귀가 될 거라는, 나를 다시 불러줄 거라는, 방면될 것이라는 것에 대한 희망을 살짝 품고는 있습니다. 여하튼 우리에게 주어진 거는 어디가 키포인트였어? 비참한 모습, 유배지에서의 비참한 모습을 사실적으로 보여주는 거가 우선 1차로 나온 겁니다. 조금 더 읽으면 이제 자기 잘못 반성하는 내용이 나와. 내가 이렇게 될 줄 알고 그런 잘못을 했겠느냐, 모르고 했지, 막 이런 얘기가 막 나옵니다. 알겠니? 네, 그래서 우선은 여기까지 여러분이 정확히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알겠습니까? 네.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 기억하시고요. 밑에 문제는 마찬가지. 네, 문제 여러분이 한번 나중에 풀어보고, 풀어보면서 해석 다시 한번 연습해보길 바랄게요. 알겠지? 네. 좋습니다.